그리고 여러분들 자꾸 이거 질문하시는데 카카오 그냥 6개월 주무셔야 됩니다. 6개월이요. 용 빼는 재주 없어요. 지금 어쩌라고요? 여기서는 이제 매수 자리지 매도 자리 아니에요. 그리고 바닥을 형성하는 거는 오히려 얘가 팔자 보면 8만 전자, 그러니까 8만을 깨면 이거는 떨어지는 칼날 훌베팅이에요. 오히려 12만원까지 바로 올 테니까. 그러니까 지금 카카오 관련된 시리즈는 아주 신뢰를 다 잃었어요. 대주주 엑시트, 그게 아주 치명적입니다. 근데 제가 눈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 징후를 15만원 돌파 때 판단하라. 이게 벌써 시나리오가 작동된 겁니다. 제가 15만원 돌파할 때 이 얘기를 해드렸어요. 정권이 교체될 때 가장 큰 이 사모펀드나 투자조합에서 가장 두려워하는 게 권력자, 간단히 얘기해서 기업의 그 펀더멘탈한 분석보다 그 간단히 얘기해서 정치권의 에너지가 어떻게 바뀌는가 불확실할 때 나는 일단 지분을 분산시키거나 매도해서 exit하거나 다른 짓을 한다. 그러니까 카카오하고 네이버가 현 정부의 가장 큰, 여러분들 보시면 월봉 보세요. 월봉. 현 정권이 2017년 얘 얼마예요? 2018년 2만원입니다. 2만원. 이게 얼마까지 갔어요? 17만원까지 간 겁니다. 그러니까 월봉으로 몸통이 줄어야 돼요. 그거 확인은 3월에서 5월 달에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월봉으로 이렇게 큰 그림, 이렇게 급등한 에너지 3년 동안 시장을 연봉 보세요. 3년을 주도한 종목입니다. 3년을요. 그러면 그러니까 제가 1년 동안 쳐다보지 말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단기적으로 그때 하지 말라고 그럴 때 하지 않으셨어야 되고, 이미 하신 분은 여기서는 손절단가 아닙니다. 그리고 오히려 제가 10만원대에서 매수하는 분 말리고 있죠. 이제 그 10에서 20%씩 5천원 단위로 매수하면 돼요. 어디까지 빠질지 모르지만 95,000원, 9만원, 85,000원, 8만원 이렇게 20%씩.
나눠서 대응하는 그러한 전략으로 여러분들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요 게임 잘 이용하시고요. 그 다음에 오히려 이렇게 급락보다 일진다이아를 오히려 이제 금년은 얘가 이제 수소에서 이제 제자리 뛰게 하고 있어요. 탄력 얼마 없어요. 이거는 제가 월봉으로 7만원 이상 본다고 그랬습니다. 얘도 일진다이아하고 카카오하고 한번 비교해 보세요. 일진다이아는 전에 일진 머티리얼스 우리가 4만원대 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일진 머티리얼스. 여러분들 이거 월봉으로 한번 보세요. 월봉으로. 이거 7만원 돌파시킵니다. 누가? 사모펀드 애들이요. 근데 언제 할까요? 때가 와야 돼요. 수소펀드라든지 이런 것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억 단위로 해도 됩니다. 억 단위로. 일진 하이솔루스, 일진. 그리고 5만 원과 5만 5천 원이 언제쯤 저항해라 지지가 되나. 이런 것들은 순식간에 움직입니다. 한일 현대시멘트, 한일시멘트 같죠. 그런데 이 타이밍을 언제 잡겠냐? 3월 지나서 할 것 같아요. 1, 2월까지도 아니고. 그러니까 3월달 이후로 체크하면서 대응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일진다이아는 일진하이솔루스하고 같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건설주 GS건설. GS건설은 이제 완료됐어요. GS건설은. 여러분들 내공 세신 분은 이 GS건설이든 이런 것들 갖고 월봉입니다. 이거 5만원 돌파대가 시작이거든요. 앞으로 3년을 주도할 겁니다. 3년을. 저는 어떤 거냐면 이거를 콤파스 돌려요. 이 길이를 여러분들 이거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 이 길이를 이 위로 쫙 관련돼서 체크하는 그러한 전략으로 대응을 해봅니다. 탈모 관련주들 안 합니다. 그 말도 안 되는 정책입니다. 그 말도 안 되는 정책이에요. 그 실제로 한다고 해도 실제로 건강보험이나 이런 거에서 할 수가 없습니다. 할 수 없어요. 그냥 그 메타버스 급등주 할 때 그 정책 관련주로 해갖고 머니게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탈모 관련주 지금 보시면 뭐 TH, 유명한 TH하고 전에 물량 늘리기를 하겠다는 위더스제약이 탈모 관련주로 그렇게 빠졌던 게 이제 으쌰 나오는데, 전에 2만원대 물리신 분 제가 물량 늘리게 해갖고 지금 얘 데드 잡으라고 그랬죠. 이제 14,000원 데드입니다.
오히려 단기적인 위치는 위더스제약도 매도 타임 왔습니다. 그리고 이재명 후보의 탈모 관련된 정책은 실현 가능성 없다고 봅니다. 건강보험이라든지 그 실무 병원에다가 물어보세요. 실무적으로 가능한지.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그분이 될지 안 될지도 모르겠고. 그러니까 전체적인 흐름에서는 테마주들 탈모 관련주 안 합니다. 탈모 관련주의 아이디어로 지금 또 그쪽 싱크탱크가 그 요새 그 오스템 임플란트 갖고 난리치지 않습니까? 그 노인 관련돼 갖고 그래서 임플란트 관련된 정책을 또 뭔가 그 복지 차원으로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히려 레이 같은 거 이제 다음 타자가 아 어떤 정책이 또 나올까? 표를 얻기 위해서 갖다 얘기해서 탈모 관련 거 같이 이슈화 돼 갖고 뭐 하듯이 이슈 될 수 있는 거 임플란트입니다. 임플란트 정책 또 만지작 만지작 거리고 있는 첩보가 있습니다. 그러면 임플란트 관련돼 갖고 뭐 레이, 디지털 헬스케어 오히려 아직까지 안 올라간 것 중에 그쪽 바라보는 게 더 나아요. 그쪽 길목지기 다음에는 정책에서 뭔가 이쪽 정책도 한번 떠들어줘라 하듯이요. 그래서 레이 구글링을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어떤 종목을 볼 때 주가는 움직이지 않았어야 돼요. 바닥에 싸게 있어야 돼요. 그러면 레이를 한번 구글링 한번 해보시죠. 레이는 디지털 헬스케어 쪽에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그 치과 방사, 우리가 치과 가면 그 방사 이렇게 해갖고 뭐 사진 찍자고 이렇게 우리를 어디 뭐 조그만 방으로 끌고 가죠. 그래서 뭘 물게 하고 사진을 찍습니다. 구강외 촬영 장치. 이게 레이입니다. 레이. 디지털 치아 관련된 보철, 교정, 임플란트 수술을 시행하기 위한 3차원 스캔 솔루션. 이거 레이입니다. 레이예요. 그러면 이 레이는 코스닥에 상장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장된 지가 얼마 됐냐? 또 코스닥 시가총액 비중이 얼마냐? 몇 위에 있냐? 외국인 지분은 어떠냐? 대주주는 누구냐? 레이홀딩스고요. 이런 것들을 쭉 보는 겁니다. 시가총액 3,600짜리, 3,600억짜리, 시가총액 20입니다. 262. 그리고 동일포보다는 좋습니다. 그리고 적자 기업은 아니에요. 그리고 최근에 아주 좋은 뉴스들 도배를 합니다. 근데 주가는 떨어져요. 주가는 떨어집니다. 얘도 어떤 면에서는 중국 연결고리, 중국. 그러니까 마치 업황은 전혀 다르지만 롯데관광개발, 파라다이스, 레이 같은 호흡으로 보겠습니다. 같은 호흡으로. 같은 호흡으로요. 카지노 때 중국 관광객 와갖고 하듯이 이 성형, 치과 성형 이런 것도 해갖고 중국 관광객들 신사동이나 이런 데 아주 널려야 됩니다. 아직 그런 징후 하나도 없잖아요. 그리고 매출단 보세요. 매출단. 매출단은 증가합니다. 증가해요. 나쁘지 않아요. 영업이익단도 증가해요. 나쁘지 않아요. 그런데 문제는 이미 얘 딱 보시면 고점이 언제 형성됐냐? 작년에 형성됐습니다. 전 이건 작년에 이미 형성된 그래프예요. 2021년도 2월달 제가 십자가 모양 딱 봤죠? 33,000원입니다. 여기만 되면 팔아먹는 애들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거 팔아먹는 거는 뭐 이해 당사자들, 뭐 사모펀드 상장 전에 뭐 싸게 들고 있던 것들, 뭐 전환사채가 있던 등등등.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딱 보시면 기회 보면 33,000원 가면 팔아먹는 주식입니다. 25,000원은 하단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주 단순하게 보면 3년간 급등시킨 종목입니다. 신규 상장시켜서 3년 에너지가 11,800원에서 36,000원까지. 이럴 때 저는 딱 중심 봅니다. 3년 동안 올라간 거의 중심이 어디냐? 24,000원입니다. 여기는 강하게 지지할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단순합니다. 24,000원과 27,000원 매수, 30,000원에서 33,000원 매도 박스입니다. 그리고 얘가 뭔가 이 상단이 뭔가 직전 고점을 돌파하는 에너지 나오려면 파라다이스, with 코로나, 단체 관광객 이런 단어들이 우리 현실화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상반기 지나야죠.
그래서 여러분들 레이라는 주가 딱 보시면 어때요? 어떻습니까? 그냥 박스 전략입니다. 그리고 요번에 2800 저점 때 형성했던 저점이 25,000원입니다. 그러면 얘는 약간 세력주 성격입니다. 7% 저점에서 7%가요. 추세 전환. 상승, 하락에서 상승으로 터닝하는 21% 이상 돌파해야 움직이는 종목입니다. 그럼 적어도 3만원 아래에서는 주무세요. 주무세요. 또 신규 매수는 하고 싶진 않습니다. 이거는 더 좋은 게 많으니까. 얘보다 좋은 거 많습니다. 오히려 이쪽에서는 우리가 미래 컴퍼니 찍어드렸잖아요. 약간 세력주 감각에. 얘는 27,000원과 25,000원은 매수입니다. 근데 3만원과 33,000원은 매도예요. 이게 6개월 동안의 전략입니다. 그러니 뭐 별로 재미없어요. 오히려 시멘트 주가들 빠질 때 한이현대 시멘트만 권해드립니다. 부산산업하고요. 가격 위치가 제일 좋아요. 그런 것들 매수하거나 건설주 중에 현대건설이 아직 못 갔어요. 요번에 11만원까지 빠진 DLENC가 13만원입니다. 그 다음에 3만원대까지 빠진 GS건설이 44,000원입니다. 트레이딩 하시려면 5만원 오면 대응하시고 이런 종목들 이렇게 한번 쭉 얘를 구글링을 이렇게 쭉 해보시면 이거는 갖다 해서 with 코로나에다 붙이시죠. 그러니까 지금 통제된 시스템이 연결되는 시스템으로 사람이 왔다 갔다 하고 등등. 그리고 얘도 중국 에너지로 같이 보십시오. 그래서 심하면 제가 롯데 관광개발하고 레이하고 업종이 전혀 다르지만 같이 보겠습니다. 우리가 롯데관광개발 22,000원, 22,000 판 거 요번에 급락대 사드렸잖아요. 요새 야금야금 올라옵니다. 근데 아직까지 매도 타임 안 와요. 파라다이스는 17,000원부터, 롯데관광개발은 20,000원부터. 그러면 레이는 30,000원 돌파할 때까지 가만 계시죠. 이렇게 진단을 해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 증시는 종합주가지수한테 묻지 마세요. 종합주가지수한테 묻지 마시고 이 그림에서 아이디어를 얻으세요. 이 그림 여러 개 보여드리지 않았습니까? K자다. 11월 30일부터 A, B, C, D 세상에 있는 종목 뿌려요. 그리고 F, GH는 이거 계속 관설법 급락합니다. 이거를 여러분들 시가상위 종목들 갖고 이렇게 각도로 뿌려가 갖고 이제 상승 각도 내에서 여러분들 이렇게 뿌려보라고 그랬잖아요. 여러분들 10월 13일부터 IT가 시작했습니다.
그 무거운 LG이노텍이 더블 갔어요. 이제 DB하이텍 갈채라고 그랬죠. 칩셋미디어 더블 이상 갔습니다. 코리아 서키트. 근데 칩셋미디어 다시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22,000원대 눌림목 사드린 거고, 오늘 서울반도체를 이제 또 칩셋미디어가 이것도 삼성과 연결돼 있어요. 삼성과 연결돼 있습니다. 다 DB하이텍, 칩셋미디어, 서울반도체 삼성하고 연결돼 있습니다. 그쪽 실무자들은 제가 무슨 얘기하는지 알아들으실 겁니다. 미국 투자하거나 뭔가 할 때 삼성 쪽과 연결된 비즈니스 툴, 뭐 M&A로 될지 수주로 해올지는 모르겠는데 그 섹터 기준으로 그러면 이렇게 뿌려보세요. 저점이 어디였고, 대부분들 IT는 10월 13일 삼성전자 68,000원, SK하이닉스 90,500원, SK하이닉스는 40% 갖고 삼성전자는 20% 땅 갔습니다. 그러다가 조정해요. 삼성전자가 85,000원을 언제 돌파할까? 그때 DB하이텍은 10만 전자 언제 돌파할까? 이렇게 뿌려보세요. IT도. 어떤 거는 10월 13일 기준으로 7, 14, 20일 안에서 찌글거리는 거 있고, 그게 이제 각도 에너지라고 표현합니다. 남은 저 75도, 83도 각도로 저렇게 서서 급등했는데 어떤 IT는 26.2도 아래예요. 그러면 10월부터 지금 두 달 이상 10에서 20%도 못 올랐다는 거예요. 이제 그런 종목들 중에 저렇게 카지노 각도로 63.75나 80 각도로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 뭘까? 그걸 찾자고요. 거기에서 서울반도체 하나 또 찍어드립니다. 칩스앤미디어 같죠. 그럼 서울반도체 위치 한번 보시죠. 서울반도체. 서울반도체 121선. 아직까지 보시면 여러분들 어때요? 그래프 보시면 바닥을 기고 있죠. 바닥을 기고 있습니다. 서울 반도체입니다. 5일선, 11선, 21선 어떻습니까? 5일선, 11선, 21선은 60일까지 수렴돼 있습니다. 21선 눌러봐요. 옆으로 눕고 있죠.
그러면 이제 요때는 요때 저점 10월 13일 7일 저점입니다. 요때는 121선 위치가 어디예요? 저 위에 있어요. 18,000원. 이격이 굉장히 크죠? 그런데 지금은 거의 비슷한 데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10월 13일 전후가 저점이 아니라 12월 1일이 저점입니다. 한 달 이상 늦죠. 그리고 이제 뭔가 수렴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월봉으로 바꿔볼게요. 월봉으로. 얘는 큰 그림으로는 그동안 박살을 낸 주식 중에 하나입니다. 2014년 15년 이것도 또 중국이 4천 갈 때 이 모멘텀, 삼성 또 여러가지 여기 보세요. 그러면 얘는 중간 고점이 어디예요? 2021년 1월달 삼성전자 9만전자 꼭지 찍을 때 얘는 얼마였습니까? 22,000원. 요번 얼마까지 빠졌어요? 13,000원. 요거를 1로 놓으십시오. 그래서 월봉으로 몇 개월 정도 뺐습니까? 요것만 카운팅하여. 요것만. 월봉 개수계 세어보세요. 1년 빠졌습니다. 1년. 요게 12개월 동안 뺐어요. 지금 2개월째 뭔가 깔짝깔짝거리고 있어요. 그러면 12개월을 4등분해요. 그럼 3개월씩 끊어서 보시죠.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121선은 돌파해서 얘도 18,000원과 20,000원 사이 오면 한번 치고받고 하겠습니다. 18,000원과 20,000원 오면 일단 단타로 치고받고 한다. 칩셋 미디어가 어떻게 움직였나, 코리아 서키트가 어떻게 움직였나 공부하시고요. 칩셋 미디어가 120 밑에서 어떻게 발동 걸렸고, 요때 칩셋 미디어는 삼성전자, SK하이닉스하고 바닥이 똑같습니다. 그리고 어때요? 제일 강하게 코리아 서키트보다는 못하지만 제일 강하게 올린, 우리가 또 이거 갖고 또 한 게임 하신 분 계시죠? 10월 7일. 여러분들 요거 121선이 121선을 돌파하는 날이 언제예요? 딱 봐요.
요 맥점 121선을 언제 돌파했나? 역배열이 언제 정배열됐나? 이격이 지금 굉장히 넓어졌죠. 이제는 21선 깨면 안 돼요. 121선은 얼마예요? 17,000원. 21선은 지금 위치 어디예요? 정배열이에요. 요번에 22,000원대 눌림목에서 매매해드렸죠. 이제 데드 24,000원 잡습니다. 24,000원 깨면 무조건 50% 끊어요. 시간이 늘어진다는 얘기니까. 그럼 삼성전자 하방 공격당했다는 얘기니까. 깨면 또 22,000원 다시 껴놔요. 근데 이제 24,000원을 안 깨요. 그럼 직전 고점 돌파할 때 반 때려버리는 거예요. 배당부 28일 27,000원을 돌파해서 29,000원 3만원 올 때 때려버리는 겁니다. 요거는 요렇게 전략을 짜겠습니다. 그럼 위치는 이건 뭐예요? 상승 추세 위치예요. 그럼 편한 위치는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편한 위치 하실 분들은 서울반도체 하시고 요렇게 체크하시면서 대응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칩셋 미디어는 이미 매수 사인 전략 이날 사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날 요날이요. 1월 6일날 목요일 이제 22,000원 들어왔네요. 지금은 서울반도체 사십시오. 위치상 요렇게 전략을 짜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코스피 200 종목 올라가는 종목들 보시면 이제 뭔가 수주 관련된 종목들입니다. 지금 현대산업개발 아직 매도 아니에요. 120선 아직 밑이에요. 한화솔루션 아직 매도 아닙니다. 다 120 밑에서 그동안 소외됐던 것들, 쌍바닥 냈던 것들이 이제 방향을 주려고 아직도 21선이 밑이에요. 이런 패턴이 있는 분들은 언제? 그냥 3월달에서 5월달에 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것들이 다 3월에서 5월까지 상승 추세를 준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번 장은 3월에서 5월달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수주 관련된 종목은. 지수하고 상관없어요. 그때 지수가 뭐 2900이든 3000이든 그 탄력성만 달라질 뿐이라고 봅니다. 상승 탄력성이요. 지수도 좋으면 50% 가는데 지수가 상당히 갇혔으면 한 30% 정도 깎아먹는 그런 정도로만 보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레이보다 우리 미래컴퍼니, 이거 로보로보나 로보티스 놓치신 분들한테 수술용 로봇으로 해드렸던 종목입니다. 이것도 이제 보유자 영역입니다.
미래컴퍼니 이제 상승각도 나왔잖아요. 일진다이아가 이런 각도 나올 때까지 사서 가만 계시고, 얘는 이제 대두만 높이겠습니다. 34,000원. 34,000원 대두입니다. 깨면 뭐 30%든 50% 팔아갖고 2, 3,000원 조정하면 다시 껴넣는, 물량 10% 늘리기, 20% 늘리기 변동을 안 봅니다. 20% 늘리려면 한 120선까지 다시 27, 8,000원까지 줘야 되는데 아직까지 거래량이 그렇게 크게 터지지 않아서 그 정도까지는 안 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잘 이용하셔서 전략을 짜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요번 주는 20일이 디데이입니다. 20일에서 27일. 그때 이제 VIP 중동 가는지, 또 이재용 부회장 중국 가는지 중동 가는지 이런 것들 체크해 보겠고요. 그리고 현대건설기계 5만원대 팔았는데 눌림목 때 다시 사셨다고 그러네. 그거 잘하셨네. 이것도 처음 보세요. 현대건설기계. 이것도 50%는 7만원 돌파할 때까지, 나머지 50%는 단타로 이렇게 1년 중에 최대 거래량 터질 때 120 돌파할 때 때리라고 그랬죠. 그리고 10% 늘리는 게 얼마예요? 45,000원. 이번에 얼마까지 흔들었습니까? 44,000원. 지금 다시 땡기네요. 이번에는 5만원에서 10%, 55,000원과 6만원은 또 때리세요. 연풍제지 했듯이요. 그리고 아직까지 얘는 21선이 아직도 아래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언제까지 보냐면 아까 미래컴퍼니가 정배열, 이런 칩셋미디어가 정배열, 정배열 될 때요. 칩셋미디어 정배열, 이렇게 정배열. 이때까지 미래컴퍼니 현대건설기계 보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이게 역배열이 정배열되는 거는 대충 3개월의 호흡이 필요합니다. 3개월 동안 주무시는 게 정답이에요. 일부 50% 갖고 팔았다 샀다 하면서 쭉 갖고 가는 50%는 그런 전략으로 가보죠. 그래서 오늘은 385, 387, 그리고 삼성전자 지금 금융투자가 조정 중. 그러니까 오늘은 77,000원과 78,000원이면 요 상태로 끝난다. 요번 주는 목금이 맥점이다. 요렇게 잡으시면서 요번 주를 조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건설주는 야금야금 올라올 겁니다. 그래서 요번에 한화시스템은 19,000원, 20,000원 오면 전략이 나갈 겁니다.
현대로템은 그냥 3자 돌파하기 때까지 그냥 단타도 안 합니다. 각각 그 단타할 게가 있고 안 할 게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잘 조절하셔서 대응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한화솔루션은 지금 딱 45,000원 돌파할 때요. 45,000원. 아직도 8,000원 더 움직이면요. 여기서 뭘 매도를 생각합니까? 역배열이잖아요. 정배열 돼갖고 또 거래량이 지금 거래량이 3배에서 5배 늘어나고 120, 21이 돌파하고요. 아직까지 수소라는 단어 펀드 설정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얘는 45,000원과 50,000원 사이 오면 그때까지 주무세요. 45,000원과 50,000원. 대충 3월에서 5월 달에 올 거라고 봅니다. 예, 점심식사 잘 하시고요. 2시에 요 포지션 다시 한번 보시죠. 프로그램 매매 150억 매도입니다. 오늘은 뭐 개점 휴업이에요. 비차익은 투자자 동향. 요번 주는 현물 매도가 언제쯤 매수로 스위칭하나. 이건 수학 공식같이 스위칭하게 돼 있습니다. 요번에 비워놓은 것보다 더 삽니다. 5조 비었어요. 10조 살 겁니다. 얘네들이. 그러면서 거래대금이 15조에서 20조 될 겁니다. 그러니까 선물 요 포지션이 언제쯤 바뀌냐. 그리고 오늘은 외국인은 쉬고 있습니다. 선물만 청산하고 있고요. 요게 2시에 어떻게 바뀌나 보겠습니다. 예, 2시에 뵙죠.